오늘 이곳 창원에서는 서로를 보듬는 따뜻한 마음이 모였습니다. 누군가의 하루를 밝히는 작은 손길, 함께 걸으며 웃음을 나누는 사람들. 이천이십오 창원복지박람회, 마음과 마음이 이어져 모두가 행복해지는 이야기가 지금 시작됩니다. 올해로 십육 회를 맞은 이번 박람회는 창원애, 복지애, 행복해 라는 슬로건 아래 시민이 복지를 쉽고 친근하게 이해하고 체험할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그램과 정보를 제공하였다.
서로 서로에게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따뜻한 복지로 이어지고 큰 희망이 되어서 행복한 창원이 되길 바라면서.
행사장에는 총 오십팔 개의 부스가 운영되어 다양한 복지 서비스 홍보, 체험활동, 건강상담 등이 진행되었다.
오는 게 뭐 좋네요. 공기도 좋고 사람도 뭐 구경 많이 하고 뭐, 뭐. 예, 예. 선물도 주고 좋네요.
많은 분들도 만나고 진짜 좋은 걸 배우고 갑니다.
경치도 좋고 창원시 복지기관들이 이렇게 많구나 하는.
이곳에서는 복지가 멀리 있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바로 우리 곁에서 서로의 손을 잡고 살아가는 이야기입니다. 사회복지기관, 자원봉사단체, 시민 모두가 함께 만들어가는 희망의 장, 복지의 이름 아래 나눔과 배려, 그리고 따뜻한 웃음이 꽃피고 있습니다.
함께 걷는 사람들 마음이 따뜻해지.
창원시에 만 구 세부터 만 이십사 세까지 어, 초중고 때 학교를 그만둔 친구들이 그 이제 학, 그 저희 쪽에 와서 검정고시 지원이나 그리고 자격증 취득 뭐 이런 부분들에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곳이거든요.
사랑으로 이어진 창원.
에코힐링이라고 하는 사회적 기업이에요. 이 박람회에 숲 체험을 통한 프로그램을 소개하려고 왔거든요. 팔찌도 만들고 브로치도 만들고 들은 우리 진해가 왕벚나무로 아주 유명하잖아요. 토종 왕벚나무를 알리고 있는 사회적 기업입니다.
햇살 내린 창원 거리마다 웃음꽃이 피어납니다. 손을 잡고 함께 걷는 사람들, 마음이 따뜻해지는 오늘. 복지 인간 고나라게 좋아오라 물든 행복한 집 복지아이 행복해루를 강조 우두가 주인공인 복지박람회로 바람 따라 들려오는 노래.
페인팅 자원봉사단입니다. 여러분들께 가을꽃을 심어드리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행복하세요.
희망의 빛 함께 나눠요. 서로의 미소 속에.
사람이 희망이고 마음이 복지입니다. 오늘의 만남이 내일의 변화를 만들고 작은 관심이 큰 행복으로 이어집니다. 이천이십오 년 창원복지박람회, 함께여서 더 따뜻했던 하루. 우리의 이야기는 계속됩니다.